이 정도 서면 되나? 아, 이 정도 서야 하나? 어디에 서야 하지? 자, 여러분, 공과 나의 간격 어느 정도 서야 할지 가끔씩 헷갈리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요, 나의 본능에 한번 맡겨보세요. 본능에 맡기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어드레스 서보시고요. 잔발을 쳐보는 거예요. 좌우, 좌우, 좌우. 내가 가까이 섰다고 해도 좌우, 좌우, 좌우 이런 식으로 나의 본능에 맡긴다면 내가 휘두를 때 이 정도면 공이 맞겠거니 본능적으로 알게 됩니다. 앞에서 보신다면 잔발, 잔발, 잔발. 좋습니다. 잔발, 잔발, 어, 잔발, 잔발, 어, 딱 좋다. 이런 식으로 딱 서서 저는 이 정도가 저의 본능에 딱 맞습니다.